네, 식구들, 저희 교회 안에는 글쎄요, 가난한 사람도 있고 또 부유한 사람도 있고 집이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세를 사는 사람도 있고 또 믿음이 좋은 사람도 있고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도 있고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키가 큰 사람이 있고 또 적은 사람이 있고 또 남자 여자가 있고 참 다양하잖아요. 그렇죠? 또 천안 사람이 있고 천안 외부 사람이 또 이사 온 사람이 있고 또 외부에서 예배를 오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절대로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. 천안 밖에 사람이라고 또 믿음이 없다라고 또는 뭐 화장을 진하게 한다고 해서 또는 말이 많다고 해서 기타 등등 나랑 다르다고 해서 우리가 밀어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식구들한테 정말 부탁하고 싶은 것은 주일날 정말 편한 사람들하고만 이렇게 교제할 게 아니라 누구하고도 이렇게 교제하는, 예를 들어 뭐 오늘은 누구누구랑 교제하고 또 다음 주에는 또 누구누구랑 교제하고 많은 사람이랑 교제하기 원합니다. 서로 소통하기 원하고 정말 그런 식구들 되기 원해요. 그래서 교회가 정말 한 가족이 됐으면 좋겠어요. 한 가족이 서로 나누는 게 아니라 정말 서로 소통하는 그런 귀한 가족이 되기 원합니다. 그래서 정말 친하지 않을 수 없고 정말 가까워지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귀한 정말 가족 같은 그런 교회, 그런 교회로 주님 안에 있기 원합니다.